오늘의 시골집을 찾아 비행기를 타고 떠난 곳. 이 때묻지 않은 자연과 아름다운 풍광으로 유명한 제주입니다. 오늘 시골집 구경은 제주도로 왔습니다. 오늘 시골집의 주인공은 유명한 분이라고 하거든요. 제주도면 혹시 이효리 씨? 아니 그런데 얼마 전에 이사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이효리 씨는 아니라고 하고요.
어.
누군지 제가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고고! 말씀 좀 여쭐게요.
아, 네네.
아니 이 동네에 좀 유명 인사가 산다고 혹시 아세요?
아, 네네. 한 분 계시는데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저 끝에 집에 빨간색 차 있는데 그쪽에 살고 계시거든요.
네.
스타가 살고 있어요.
스타요?
네, 저 집인데요. 되게 좋아요.
그렇게 물어 물어 도착한 곳. 저 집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대문이 없어. 이 나지막한 돌담을 지나면 널찍한 앞마당이 펼쳐지는데요. 과연 이곳이 제가 찾던 집이 맞을까요? 어, 안녕하세요. 저 시골집 구경 왔는데 이 집 맞아요?
네, 맞습니다.
박인호, 유지혜 부부와 쌍둥이 아들 찬영, 찬영군이 사는 집입니다.
네.
제주 전원 생활을 주제로 일 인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아내 유지혜 씨.
와, 팔십육만 조회수.
과연 그녀의 시골집은 어떨까요? 그럼 먼저 일 층부터 살펴볼 텐데요. 이곳에 아내 지혜 씨가 가장 특별하게 생각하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어딜까요? 오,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가지고 요리하기도 되게 쾌적할 것 같아요.
네. 싱크대 앞에 창문이 굉장히 넓은데 어, 그 창문으로 이 다양한 모습들이 보여요. 저 멀리서 애들이 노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아우, 경관이 참 좋네요.
안 그래도 저기 지금 누가 보이나 했더니 이 집 애들이네.
네.
<laughs> 꽤 멀리까지
<laughs>
어, 정말 시야에 다
보여요.
네.
들어오니까 걱정 없겠어요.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
네, 시야가 확 트였어요.
아니 근데 저건 뭐예요?
네.
여러분도 뭔지 아시겠어요?
요 주변이 워낙 숲이 많고 또 자연환경이 좋다
모기장.
아.
보니까 날벌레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어떻게 약을 칠 수가 없으니까 벌레 잡는 등을 따로 놔뒀어요.
음. 음.
오, 제주살이를 하려면 또 이런 게 필요하다.
네. 네네, 너무 좋다.
어, 꿀팁이네요.
네. 네.
제주살이를 꿈꾸신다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별로
아니, 그런데 주방과 안 어울리는 물건을 제가 또 발견을 했어요.
제가 컴퓨터를 놓고 작업하는 작업실로 쓰고 있어요.
아, 그럼 밥은 어디서 먹나요?
밥은 따로 밥상에서 <laughs> 좌식으로 앉아서 밥을 먹습니다.
아, 원래는 이 작업실이 이 층에 있었대요.
네.
일 층으로 내려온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애들이 일 층에서 주로 활동을 하니까 제가 작업을 하면서도 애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날씨가 좋을 때는 저 멀리 한라산도 보여요.
저기 보이는 산이 바로
와.
그래서 작업을
한라산이래요.
네.
하면서 한라산을 보면서
정말 좋네요.
매일매일 보네요,
영감을 좀 받는 거죠.
어, 영감 진짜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한라산.
네.
없어. 제주도는 제주도네. <gasps> 집 앞에 한라산.
너무 좋습니다.
우리 집 앞에는 다른 아파트.
네.
달라도 너무 다르더라고요.
예.
자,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시죠.
인가 봐요.
네, 거실입니다.
와, 근데 여기 놀이방 같은데요?
아, 네.
<laughs> 장난감이 아주 이게 한두 개가 아니네요.
일 층에는 지금 안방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거실을 일종의 놀이방처럼 쓰고 있어요.
아직 어린 아들들을 위해서 이 층이 아닌 거실을 놀이방으로 택했다고 합니다.
자라면서부터 연령에 안 맞는 것들은 조금씩 계속 정리를 해요.
그랬군요.
음. 똑같은 살림이고 똑같은 거실인데도 뭐 애들 짐에 따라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이들의 성장에 따라서 이렇게 변신을 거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네요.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처럼.
제주도 오기 전에는 육지에서 아파트에 살았어요. 그런데 그때는 애들이 두 돌이 사실 안 됐을 텐데도 아랫집에 너무 죄송해가지고 매일 찾아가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 죄송하다고 하고 아랫집에서 오히려 부담스러울 정도로 제가.
어.
예, 죄인 아닌 죄인 같은 마음고생을 하셨을 텐데 저렇게 마당이 있으니까 이제 뭐 마음껏 뛰어놀아도 되겠네요.
맞아요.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이 마당에서 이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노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파트 살 때는 이제 집 밖에 나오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고 지하 주차장을 지나야 되고 복잡하잖아요. 여기는 그냥 문 딱 열면은 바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이들의 행동 반경이 집에 국한되지 않고 그냥 이 다 집 주변까지 다 넓어져 있어요.
애들이 집 앞에서 저렇게 곤충 채집하는 게 일이래요.
어.
곰이야, 곰이야. 거미?
자연과 함께네요.
아빠, 근데 찬영이가
응. 어, 이거 뭐야? 오, 이거 도, 도롱뇽, 도, 도, 도롱뇽, 도롱뇽, 도롱뇽. 아, 숨었다. <laughs> 마침 나왔는데.
도룡뇽?
도롱뇽 봤지?
아빠, 근데 그거 어제 애기 박사가 잡았어요.
응. 맞아.
이 집에는 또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오.
이, 이건 뭐예요? 막 비닐하우스인 줄 알았어.
그러게요. 막이 있네요.
이 주택이 아무래도 겨울에는 이 층이 좀 추워요. 그러니까 가벽을 만들어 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 비닐을 저희가 임의로 사가지고 비닐하우스처럼 이렇게 막아서 만들었죠.
어, 임의로 만드신 거예요?
어.
원래 이런 걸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이 위에 보시면 레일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다 구매를 해서 달았어요.
비닐막을 이용해 일 층과 이 층을 분리한 결과 이 층의 온도는 약 이십 도, 그에 반해 일 층의 온도는 약 사 도가량 높았는데요. 난방비 차이는 어떨까요?
이십만 원 차이 나더라고요.
어, 그렇게 많이요?
와.
이십만 원이면은 네 달을 한다고 치면은 팔십만
어.
맞아, 맞아.
원이잖아요, 한 해.
진짜로 엄청 큽니다.
그래서 이웃 주,
뭐 해야 되네.
네.
주민분들이 다 따라했대요. <laughs>
음.
와, 침대가 엄청 커요.
이번에는 부부의 침실입니다.
정말 제대로 침실이네요.
네. 그러니까 누우면 구름이 지나가는 게 하늘이, 하늘이 보여요.
하늘이 보인다고요?
네.
하늘이 어떻게 보여요?
한번 누워보실래요?
아, 진짜요?
네, 네.
누우면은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유리, 유리로 돼 있네?
그래서 제가 진짜 한번 누워봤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한번 누워보셔요.
네.
네.
우와.
네.
보이네.
어, 그래요?
보이네. 구름이 뭐야, 정말. 오늘은 구름이 살짝 느려, 느려, 느려.
정말 머리맡으로 하늘이 보이더라고요.
와.
와.
진짜 저 구름 움직이는 거 보고 날씨를 가늠한대요.
네, 힐링입니다.
<laughs>
그런데 저 침대의 단점은 일어나기 싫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정답입니다.
구름이 정말 이렇게 보이네.
네, 보이고 이게 하늘이 맑은 날에는 진짜 파랗게 보이니까 고요.
와, 부럽네요.
아, 이렇게 연결이 돼 있구나.
네.
부부의 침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어우, 널찍하다.
네 식구의 사계절 옷을 모두 이곳에 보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요. 아니, 근데 분명히 바깥에서는 새소리랑 바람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약간 웅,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이게 이거 제수, 제주도의 필수라는 제습기인데요.
아, 제습기 소리.
네.
아, 여기 있네.
네.
<laughs> 굳이 이제 여름 좀 지났잖아요. 가을인데 왜 이렇게 틀어두신 거예요?
아, 이 제주도가 워낙 습도가 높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아.
첫 해에 와서 뭣도 모르고 제주도 여름을 보내봤더니 가죽 가방 같은 거에 이미 곰팡이가 조금 생기더라고요.
아.
아까워,
준비를 잘해야 되겠네요,
네.
아까워, 어떡해.
살려면.
<laughs> 수, 수습을 뒤늦게 하기는 했는데 아, 이거 이대로 그냥 둬선 안 되겠다.
어.
그래서 부랴부랴 제습기를 샀죠.
아.
제주도 살이 하실 거라면 요것도 꼭 기억해 두세요.
아니, 애들은 일 층이 놀이방이고 엄마도 일 층에서 작업하고 요리하고, 그럼 아빠는 어디서 뭐해요? <laughs>
네, 아빠는 계단으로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빠는 주로 이 층에서.
네.
어, 맞아요, 아버님?
아, 네. 제 방이 이제 제 비밀방이 이 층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떤 방일까요?
아, 비밀방이라고 하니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안 가볼 수가 없겠죠.
네.
애들은 다
들어가기만 해도 표정이 좋아요.
비밀방 맞네.
네.
<laughs> 이거는
<laughs>
예.
모든 남편이 꿈꾸는 방이에요.
그래요? 뭐가
그래요?
근데 쉽게 가질 수가 없죠.
있죠?
왜냐면 와이프들이 화가 나니까.
아, 네.
<laughs> 어떤 방인지 궁금하시죠?
<laughs> 아.
와.
공개합니다.
아, 저거는 만화책인가요?
네, 만화책이 수천 권이 있더라고요.
야.
중학교 때부터 만화책 같은 거나 뭐 게임이나 많이 했거든요.
저도 어릴 때 구영탄 까치 좋아했는데
네, 와.
그래서
엄지, 엄지척.
아, 정말 남편을 위한, 남편만을 위한 공간입니다. 시간 간 줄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행복해 보이세요?
<laughs>
되게 육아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랬다가도 딱 애들 재우고
<laughs> 저 진짜 미소예요. <laughs> 네.
천진난만한 미소네요.
여기 와서 이제 조금 한 1시간 정도 놀고 나면 그날의 스트레스가 싹 풀려서 예, 다음 날은 진짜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
어.
그 옆에 방이 또 하나 있었는데요.
여기는 게스트룸인데요. 일 년에 한 손님 한 세 번, 네 번?
어, 그쵸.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예, 특히 여름이면 몇 번씩 오시거든요.
손님들을 위한 푹신한 침구와 아름다운 풍광까지. 그러다 보니까요.
뭐 건수가 있으면 저희 집에서 잘 수 있냐고 연락이 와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친한 정도에 따라서 좀 많이 친한 사람은 자게 해주고 좀 애매한 분들은 아 미안하다 그러고 막 하고 그래요.
어. 네. 이제 방송 보고 연락 와요. 나 섭섭해.
여러분 농담인 거 아시죠? 연락하세요. <laughs> 그날 오후 전원 생활의 하이라이트, 바베큐 파티가 열렸습니다. 제주도 고기.
어, 고기 냄새가 아주 바람을 타고 콧물을.
<laughs> 네.
<laughs>
다 저런 걸
아,
우와, 진짜 맛있겠다.
꿈꾸잖아요. 전원 생활 생각할 때.
제가 서울에서는 채식만 했거든요.
그럼요.
채식을 거의 한 십 년?
근데 이건 뭐예요?
여기 제주도 온 지 한 이 개월 만에 채식을 포기를 하고,
<laughs> 십 년을 하던 거를.
오.
예, 그래서 지금은 거의 매주 먹고 있어요.
그래요. 제주고기가 정말 십 년 채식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진짜 맛있겠어요.
예, 잘 구우시네요.
<gasps> 도톰한 게 아,
아이고, 잘 먹네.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말할 것도 없죠 뭐.
아,
<laughs>
고기가 두꺼우니까 씹는 맛도 있고 육즙도 터지는 게 달라요.
그렇죠.
<laughs> 음.
쫄깃쫄깃해요.
제주에서 맛보는 제주 돼지고기.
한 번 더?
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말이 필요 없더라고요.
네.
나 상추랑 같이 먹을래.
어, 상추랑 엄마가 같이 싸줄게.
엄마가 상추 좀 싸주세요.
아이들도 자연에서 지내서 그런지
갑니다. 아유,
아이고
상추도 정말 잘
먹어요.
맛있죠.
먹더라고요.
네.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어때요? 어.
응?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드릴게요. 네. <laughs>
와, 제주도에서 집 앞인데 새소리 들리고 하늘 파랗고 한라산 뒤에 있고 고기 구워 먹고 신선이 따로 없네요.
앞으로 부부가 함께 그려갈 미래는 어떨까요?
막상 해보면서 아내랑 되게 협력해야 될 일이 많더라고요.
우리들 박사야.
같이 협력을 하면서 서로 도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전원 생활 하는 게 서로의 그 어떤 의지하고 좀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아이들 행복하게 키우면서 어, 우리 가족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늘 지금처럼 행복하세요.